아, 헤맸다. 이거 좋아 죽어버렸다.
이거 뭐하러 오셨대?
야가 입맛이 없다 해서 내가 끊어갖고 왔다. 아들 해주라고.
아이고, 저보다 낫네.
아, 그냥 너 엄마가 끊어다 주면 네가 이거 거식 해갖고 주면 너나 나나 마찬가지지 뭐.
예.
아,
얼른 다듬어서 삶아야 되겠네.
아들 향한 어머니의 마음 같은데 이걸 벗겨내야 하는 건 며느리다.
시방은 뻗신게 어, 물을 좀 나서 붓고는 훌렁훌렁 삶아보면 보드라워. 아이고 죽겠네.
말이 쉽지 찬물에 담가 떫은 맛을 없애고 식감 좋게 푹 익히는 데만 반나절이 걸리는 일. 며느리는 땡볕에 불과 씨름해야 한다. 높은 산지와 강이 감싸고 있는 순천시 주암면. 낮은 구릉과 평지로 이뤄져 주민 대다수가 농사를 짓고 있는 화평마을엔 귀농 칠 년차 정대현 씨와 그의 아내 김미란 씨가 살고 있다. 시골에서는 보기 힘든 젊은 농부들. 새벽 여섯 시면 어김없이 하루 일과를 시작한다.
오늘 몇 군데나 둘러보려고요?
네, 여기저기 천천히 한번 둘러보세요. 때울 데 있는가.
예.
칠 년 전 농사 짓겠다 결심하고 시골에 내려온 이후부터 계속되는 새벽일. 정작 부부는 적응을 했는데 마음 쓰는 사람은 따로 있다. 한 대문 안 바로 옆집에 살고 있는 대현 씨의 어머니다.
잘라 가지고 가.
오늘 그 저 뭐냐 뭐 좀 때우고 올게.
어, 거기
갔다 올게요, 어머니.
그래 고생 먹었다.
더우니까 집에 계셔.
엄마 이따가 이따가 가마 엄마도.
아이고, 더우면 집에 계셔.
<laughs>
어, 햇볕 뜨거운데.
아이, 아 알았다.
예, 갔다 올게요.
아, 아, 날 뜨건데 고생해라.
예, 갔다 올게요.
농사 짓는 부모님 아래서 자랐지만 일찍이 도시로 나갔던 장남 대현 씨. 칠 년 전 희귀암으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고향으로 돌아왔다. 어머니 혼자 감당하기에 만평의 농사는 너무 컸기 때문이다. 이후 유기농법을 공부한 대현 씨. 덕분에 적토미, 흑미 등 대현 씨가 재배하는 다섯 가지 기능성 쌀은 자연 안에서 쑥쑥 자라고 있다.
지금 이게 이게 우렁이거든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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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우렁이들이 완전 일꾼이죠, 일꾼. 갈아냈으면 이게 우리가 손으로 다 매야 될 일을 이놈들이 다 하는 거예요. 우렁이가 이런 데다가 또 풀에다가 이렇게 알을 실어요. 예, 이게 우렁이 알이에요.
근처 농업용수 양수장에서 물을 대 우렁이 농법으로 짓는 벼농사. 그 흔한 농약 한번 쓰지 않으니 생물들에게 이만큼 살기 좋은 곳도 없을 텐데 이 터전은 아버지가 남긴 훌륭한 유산이다.
아버님께서 이 친환경으로 농사를 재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저는 유기 재배를 하는 걸로 결정해서,
유기농법이라는 것이 하늘에 맡기는 농사라지만 사람 할 일도 만만치 않다. 날이 더워 삭아버린 모를 다시 심는 것은 그나마 쉬운 일이다.
재오빠! 우렁이들이 작업을 안 하나 봐. 풀들이 많아.
아, 올해는 좀 날씨가 너무 덥고 가물어 가지고 내가 물 관리를 좀 못해서 그래.
그래도 풀이 너무 많아.
우렁이가 너무 좋은 풀들을 많이 먹어서 배가 부른가 보네.
우렁이도 놔버린 잡초 제거는 고스란히 부부의 몫. 그나마 두런두런 얘기 주고받으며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 배는 금세 출출해진다. 일찍 나오느라 아침 식사를 대충 때우고 왔기 때문이다. 오전 열 시, 배고플 타이밍을 기막히게 하는 어머니. 농사일을 도맡아서 했던 여장부였는데 아들 부부가 내려온 뒤 한 발 물러섰다.
고생했지. 저도 농사를 안 지어봤는데 얼마나 농사 지어봤간디? 농사 안 지어봤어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엄청 귀여운 아들이요. 우리 할아버지가 엄청 귀하게 키운 아들이요.
육남매 중에서도 손재주가 좋았던 장남. 열여덟 살에 도시로 나가 가구 공장이며 목공소에서 일하더니 떡하니 인테리어 사업도 차려 승승장구했었다. 그런 아들이 혼자 된 어머니 걱정에 사업을 접고 귀농했으니 어머니 마음이라고 오죽할까. 제 밥벌이 잘하고 있던 아들 부부의 발목 잡은 것 같아 늘 미안하고 고마운데 그 마음 이렇게라도 표현하는 것이다.
얘들아, 새 참고 해라. 아, 새 참고 해.
아직도 잡초는 무성하고 풀 뽑는 데 느긋한 아들과는 달리 시어머니를 본 며느리의 손은 빨라진다. 평생 농사지어온 시어머니에게 칭찬이라도 듣고 싶은 걸까?
이 풀을 안 뽑아주면은 이게 적토미 키보다 더 커요.
얘가 걸음짜리라서 이렇게 풀이 많아다. 이거 요 피 뽑아라요. 이거 요쪽에.
네.
이거 이거. 고.
여기요?
어.
네. 비슷한 것이 많아 아주 그냥.
어.
비싸니까 내가 헷갈린다니까.
어. 그거 옆에도 피다 이제 막 네 요리 한 것도.
어, 이거요?
나라고 피하고 똑같아 갖고는.
전번에 내가 그래서 몇 개 뽑았어.
오십 년 이상 일하던 버릇 어디로 갈까? 한 발 물러보니 어째 더 많은 일이 눈에 보이는데?
예?
풀 뽑는 며느리는 발 아래 잡초 하나 제대로 못 보니 전문가 입장에선 애가 타기 마련. 며느리 옆에서 관리 감독을 시작한다.
저희 어머님이 열여덟 살에 시집 오셔갖고 음, 한 오십 년을 농사를 지셨어요. 그래서 그냥 지금은 그냥, <laughs> 그냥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이렇게 하셔. 그러려니 해야죠. 어떻게 오십 년 지셨는데 이제 초짜가 네, 네 그래야죠.
시어머니가 잔소리 한달까 봐 뚫어져라 며느리 일하는 거 쳐다보다가도 아닌 척 먼 산 한번 쳐다보고 또 몰래 며느리 쳐다보기를 반복하는데,
나가 장화를 신고 왔으면 들어가서 나도 같이 맨디 다리 아파 못해 나는.
특히나 요새 더 심해진 관절염에 옆에 서서 입으로 일하는 시어머니가 됐다.
아이 그거 그거 그거다고 한 포기 뽑아다가 숨거. 그놈은 막 두 번 숨거져 갖고는 겁나게 많으마.
시어머니 말에 맞춰 손발 고생하는 건 며느리다.
저 빼놓은 게 허느냐 영 좋은갑네 저. 안 찢어도 저 제불 숨거져 갖고 있으니까 뽑아서 그놈 숨기면 되겠는데. 나가 들어가서 숨겨보면 시원하겠다마는.
시어머니 애타는 마음과는 또 다른 며느리. 벌써 농사일 한 지도 칠 년이다. 시어머니 잔소리 없어도 이제 제법 일 좀 한다 생각하는데 어머니 눈엔 그게 아닌가 보다. 한번 입대면 언제 끝날 줄 모르니 매번 새참 늦어지기 일수. 오늘도 열한 시가 다 돼서야 겨우 먹게 됐다.
이게 너무 많아.
다 똑같이 했을 거인데.
날씨도 더운데 어머니 뭐 이런 걸 해갖고 나오셨대.
누구들이 애를 쓰고 논을 맨디 이런 거 안 해갖고 와야 생짬을.
네, 잘 먹겠습니다.
어.
유독 콩을 좋아하는 아들. 마음 같아선 콩국수라도 해오고 싶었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준비는 못하고 콩가루 들어가는 설탕국수를 준비했다. 더운 날 고생하는 자식 위한 어머니 나름의 애정 표현이다.
아들 며느리가 내려와갖고 그 힘든 농사를 아들 며느리가 지니까 나는 편해졌다.
에이, 그래도 어머니 저 따라다니면서 다 얘기해 주시잖아요.
내가 가르쳐준다고 따라다닌 거야. 너희는 나 잔소리를 할 거다.
며느리는 시원한 국수 한 그릇에 더위와 피로로 지친 몸을 달래는데
얼른 자세요.
날씨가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별로 입맛이 없네.
어. 아이고.
옛날에는 삭가리 물로 먹었는데 설탕물로 오니까 옛날 맛이 안 나네.
요놈만 받아라요.
아, 됐어.
정작 아들 먹는 건 부실하다.
아이고.
요즘 따라 입맛 없어하는 것 같아 챙겨왔건만 아무래도 실패한 것 같다. 시어머니와는 달리 남편 건강 생각할 겨를이 없는 며느리 미란 씨. 그도 그럴 것이 논일을 끝내면 밭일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식구들 먹을 채소며 과일이 빼곡하게 자라는 이천 평의 밭. 한낮 더위를 피해 오전에 일을 마치려면 손이 모자라는데 남편은 농기계로 굵직한 일들을 하니 잔손 가는 건 미란 씨가 도맡아야 한다.
힘든 게 뭐냐면은 이제 저희는 또 이제 친환경으로 하니까요. 음. 풀 매는 게 제일로 힘들어요. 이게 땅바닥에 털 이게 주저앉아서 계속 호미로 매야 되니까 제가 또 이제 루마티스 관절염이 있어요. 그래서 이 손도 이 손도 이게 좀 무리를 하면 막 손 마디마디가 버요. 그래서 풀 매는 게 제일 힘들어요. 그러니까 풀만 안 매면 농사는 질만한 것 같아요.
인천에서 나고 자라 스물일곱에 동갑내기 남편과 결혼한 미란 씨. 일남 일녀를 낳아 다 키울 때까지도 도시에 살았다. 느지막이 시작한 농사일은 고대도 할만한데.
어머니 뭐 하셔?
상추씨가 엄청 있어서 그는 싹 비워둔다 지금.
벌써 다 익었어요?
다 익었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어느샌가 곁에 와 일을 거두는 시어머니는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다.
시험씨가 이런 것도 해줘야지. 그제? 며느리가 비두라는 그런 상추가 다 못 쉬겠잖아.
어머니는 별 생각 없이 하는 말일 수 있지만 미란 씨 마음엔 쿡쿡 와박힌다. 며느리 게으르다 탓을 하는 건지 생각해주는 건지 매번 헷갈리기 때문이다.
배추씨는 집으로 갖고 가고, 그냥 상추씨는 여기서 이제 덕석 갖고 와서 여기서 뜯으러야 돼.
집에 가져갈 거요?
아니 상추를 상추씨를 다 갖다가 어디다 두고 나고?
근데 이만한 걸 뭐해? 필요한 것만, 필요한 것만큼만 해야지.
그 상추가 다 깨버려 놓게 그러지.
예전에는 농사일에 대해 잘 몰라 고분고분 말 들었던 며느리, 요샌 제주장이 세졌다.
비 오니까 한쪽에 비 안 맞게 잘 놔야지. 좀 있으면 비 오는데 한쪽에 잘 놔야지.
아 그거 놔둬. 그리고 물 줘야겠구만 뭐.
비 안 맞는 데다 놔야지.
이제 우리 며느리는 내가 해놓은 거 다 칭찬해. 지가 또 손을 대야 돼.
농사에 잔뼈 굵어 하는 말인데 그냥 믿고 따라주면 좋으련만 농사일 좀 배웠다고 일을 고쳐 할 때면 서운해지는 어머니다. 집으로 온 어머니가 고세를 못 참고 또 어디로 나간다. 다른 때 같으면 시원하고 친구들 있는 마을회관으로 향했을 테지만 오늘은 좀 다르다.
우리 아들이 더워서 입맛 없단게 죽신꾼으로 가야 돼. 산으로. 요구로.
제 자식을 둘이나 거느리고 손주까지 본 아들이지만 어디 어머니의 자식 걱정에 끝이 있을까. 살가운 말 대신 아들이 좋아하는 죽순을 캐러 뒷산에 왔다. 지금은 철이 다해 덜하지만 지난 오월엔 천지에 깔린 게 죽순이었다. 때때로 죽순을 가져가면 밥 한 공기 뚝딱 하던 아들이다.
삶아갖고 물을 우래. 도금 물을 조금 우려야 돼. 그래갖고 고추 초장에다가 고추장에다가 무채 소고추장에 그래갖고도 먹고 또 된장에다 찍어서도 먹고 요것은 여러 가지로 해서 먹어. 요거
성하지도 않은 무릎으로 죽순과 숨바꼭질을 하는 것이 아들 향한 사랑. 많은 형제 자매 다 제치고 어머니를 위해 내려와준 아들에 대한 고마운 마음인데
죽신이 이제 마무리라 없어 없어. 이제는 온 천지로 돌아다녀 이제 없음게.
없는 죽순 싹싹 긁어 모으고 나서야 집으로 향하는 어머니. 더딘 걸음과 달리 마음은 급해진다. 죽순이라는 것이 따낸 후 시간이 지날수록 맛이 덜해지는 것은 물론 금방 상하기 때문인데 지체할 겨를 없는 어머니가 찾아 나선 건 죽순 다듬을 칼도 소쿠리도 아니다.
대무야!
왜 언니?
미란 씨 부르는 어머니 목소리에 좀 전의 서운함은 찾아보기 힘든데
저거 짝 쪼개갖고 솥에다 해갖고 네가 삶아야 돼.
오후 네 시 일을 들고 온 어머니 덕에 오늘도 휴식은 날샜다.
이거밖에 없는 거야?
와, 산을 막 다 헤맸다. 이거 좋아 죽어버렸다.
이건 뭐하러 오셨대?
야가 입맛이 없다 해서 내가 끊어갖고 왔다. 아들 해주라고.
아이고, 저보다 낫네.
아? 그냥 너 엄마가 끊어다 주면 네가 이거 거식 해갖고 주면 너나 나나 마찬가지지야 뭐.
예, 얼른 다듬어서 삶아야 되겠네.
아, 아.
거친 껍질을 벗겨야 뽀얀 속살을 드러내는 죽순. 아들 향한 어머니의 마음 같은데 이걸 벗겨내야 하는 건 며느리다.
많이 부숴갖고 훈당은 해갖고는 불불 삶아버려. 그래야 보드라운 게. 시방은 뻗친 게 어, 물을 좀 나서 붓고는 훌렁훌렁 삶아보면 보드라워. 아이고 죽겠네.
말이 쉽지 찬물에 담가 떫은 맛을 없애고 식감 좋게 푹 익히는 데만 반나절이 걸리는 일. 며느리는 땡볕에 불과 씨름해야 한다.
시골에는 이것저것이 좋은 게 많아요. 근데 이제 애 아빠랑 우리 어머님은 그냥 뭐 좀 좋다 그러면은 막 산에서 막 이것저것 꺾어갖고 오셔. 그럼 여기다 꺾어놓고 벌려놓으면은 다 제 일이야. 내가 해야 할 일이야.
칠 년 전 안산에서 추어탕집을 했던 미란 씨. 사장 명함 반납하고 받은 일산댁이라는 데코의 무게는 엄청났다. 거기에 쉰이 넘어 시어머니 입맛에 맞는 며느리가 되려니 고되기도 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깨 까루는 걸 좋아하셔.
어쩔 수 있나. 이제와 물을 수도 없고 좋은 마음으로 해야지 매번 결심하는데.
미야!
잠깐만요! 왜 어머니?
아범 어디 갔냐?
아, 강에 고기 잡으러 갔어요.
어, 어, 그랬어? 아, 안 보이길래 그런다, 야가.
예. 예.
아.
아들 찾을 때도 애미야. 호미를 찾을 때도 애미야. 틈 만나면 며느리 찾아대는 시어머니. 하루에 열두 번이면 양호한 수준이다.
그래, 어딜 가나 저를 이렇게 찾으셔요. 저를 좋아하시나 봐.
죽순하느라 생긴 설거지만 끝내면 허리 좀 펴야겠다 벼르고 있는데
재무야! 재무야!
네, 어머니!
같이 가자!
예!
아, 며느리 같이 무슨 무슨 일을 하고 그래야 서로 부득해야지, 이? 단합이 되고 그런 것 아닌가?
고부 대화가 많아야 한다는 것이 시어머니의 지론. 의도는 좋은데 하고 마는 것 중에 왜 하필 동부콩을 까면서 고부 단합대회를 해야 하는 건지. 허리 한번 펴지 못한 며느리 마음 같아선 쉬겠노라 말하고 싶은데 이른이 넘은 어머니를 앞에 두고 애먼 말만 나온다.
여봐요, 여러분, 여러분 쌀이 나다겨. 여름에 막, 응.
아침에 먹었을 때는 맛있던데 오후에 먹으려니까 신내가 나더라고. 뭐, 이, 이 콩에서.
냄새나요.
고단함 잊어볼까 시작한 이야기.
요것을 밥, 찰밥도 해먹고, 연어 까갖고, 그 찰실떡에 깊이 떡 하느냐? 그놈의 연어 딱 껐다 까갖고, 그놈 그거에 떡 해놓으면 맛있어.
나 어저께 나 아는 분이 백설기에다가 이거 넣고 해왔는데 맛있대.
응. 연어 까갖고, 내일 찰밥 해갖고 먹자. 쬐까만 해갖고. 쬐까만 해. 많이 할 것도 없어.
결국은 일이 되어 돌아왔다. 시어머니의 일방통행이 미란 씨에겐 버겁다.